요즘에 이렇게 귀여운 실버백 백팩이 유행이잖아요. 간지작살 아니냐면서. <gasps> 와, 미쳤어. 색깔 미쳤어요. 이 수건이 여러분 그렇게 좋대요. 근데 이게 딱 촉감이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사다 사다 적외선까지 왔습니다. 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택배 언박싱. 오늘은요, 역대급 택배 언박싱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짜라라락 짜라라락 정말 많은 택배들이 이 앞에까지 지금 쌓여져 있는데요. 잠결에 또 아시죠? 우리 같이 긁는 그 습관. 네, 틈틈. 제가 4월에 생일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생일 선물 받은 것까지 한번 같이 좀 뜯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 느낌적으로는 생일 선물 2대 그리고 내돈내산 8로 아주 꽉꽉 채워가지고 이렇게 화면 밖으로도 지금 택배가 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을 하기에 앞서서 커피 수혈을 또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커피를 한 모금 쫙 빨아 들이키고 그러고 시작해볼게요. 이거는 택배 언박싱이 아니라 예전에 삶의 질 향상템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칼과 가위가 같이 있는 이 제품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제가 그 화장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수납함을 샀는데요. 와우! 이게 굉장히 많이 수납이 된다고 해가지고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립스틱은 개수가 많기 때문에 좀 수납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아크릴로 수납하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옆에 지금 하루가 이렇게 우리 하루도 같이 함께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게 해줄게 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또 설거지 이렇게 착착착 하려면은 고무장갑 필요하죠? 그래서 브라운으로 이거 3세트를 샀습니다. 제가 최근에 사용하는 고무장갑이 약간 너덜너덜해졌더라고요. 그냥 뭐 인생 뭐 있어요? 그냥 냅다 쟁여두고 사는 거죠. 그래서 고무장갑 flex 했습니다. 자, 다음 제품 가볼게요. 짜라짜라짠. 요거는 생일 선물인 것 같아요. 지방시 헤어 미스트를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요거는 우리 또 같이 유튜브 하는 친구죠. 루치나가 이렇게 저한테 선물을 해주는데요. 너무너무 고마워. I love you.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아, 요거는 제가 구입한 제품인데 짠! 워터 렌즈예요. 저는 투명 렌즈를 위주로 끼고 촬영을 할 때는 아니면 조금 더 신경 써야 된다 할 때에는 컬러 렌즈를 착용을 하는 편인데 투명 렌즈 중에서는 이 워터 렌즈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안경점에 가가지고 샀는데 재고가 부족해서 이렇게 배송으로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제가 가격대가 좀 있지만 그래도 계속 꾸준하게 내돈내산 할 수밖에 없는 너무너무 편한 투명 렌즈여서 이번에도 샀습니다. 자, 여기 포장을 해다 뗐는데 네, 하나 더 있네요, 여러분. <laughs> 요거는 조명인데 읍스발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laughs> 짠! 이거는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wishlist에 넣어놨던 조명이거든요. 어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조명이에요. 우리 혜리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한번 가볼게요. 로켓 배송. Yes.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내가 뭘 샀더라? 내가 뭐 샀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아마 또 쓸만한 거를 샀을 거예요. 쓸모없는 제품들을 낭비하면서 사는 그런 성격은 아니거든요. 이건 애플 키보드를 하나 더 샀습니다. 요거 산 이유는 동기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연결, connecting이 잘 안 돼가지고 계속 참고 참고 참다가 이번에 하나 구입을 했어요. <laughs> 이게 좀 삶의 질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키보드가 잘 안 되니까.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하루가 여러분 놀아달라고 이렇게 장난감을 또 가지고 왔어요. 놀아줘? <laughs> 자, 그리고 다음 갈게요. 이거 병 세척할 때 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병을 좀 이렇게 와다다다다다 쫙 이렇게 씻고 싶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 가볼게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가지고 구입을 했던 제품인데 이번에는 여러분 하루가 바나나를 가지고 왔어요. <laughs> 놀아줘, 놀아주란 말이야. 이게 제가 예전에 이거를 한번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저랑 잘 맞는 거예요. 4개 묶음으로 40ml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마무리감이 좀 촉촉한데 점점 쫀쫀하게 바뀌는 약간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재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바이오던스 되게 스킨케어를 잘한다 싶어가지고 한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내돈내산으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 요거 오차! 아, 이거는 제가 구매한 제품은 아니고요. AGR에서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아, 이거는 여러분 아이샷이라는 제품이래요. 이거 신제품이 나왔나 봐.
Shot mode, level 1.
샷 모드 레벨 1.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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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이크림 바르면서 눈가를 같이 잡아주는 제품인가 봐요. 한번 꾸준히 제가 사용해보고 좋으면은 추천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 제품 갈게요. 이게 여러분 택배도요, 이렇게 사서 뜯다 보면은 혼자 하면은 좀 지루하거든요. 근데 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뜯고 여러분들도 이 언니가 도대체 뭘 그렇게 사재끼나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어쨌든 뭐 좋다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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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욕실 슬리퍼를 샀거든요. 이게 뭐죠? 이렇게 감동스럽게 포장되기 있기? 너무너무 <laughs> 귀엽게 생겼어요. 나 사이즈를 좀 잘못 산 것 같아. 겁나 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 근데 여러분 이거는 조금 이렇게 크게 사야 될 것 같아요. 회색 양말 약간 킹받지만 네, 여러분을 대표하는 족저근막염이 있는 여자로서 한번 <laughs> 사용을 하면서 편하면은 나중에 삶의 질 향상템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한번 볼게요. 얘는 규조토 같은 발매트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래서 이게 정말 규조토처럼 이렇게 물기를 싹 흡수하면서 사용하기 괜찮은지는 한번 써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매 잔뜩 뜯은 것 같은데 아직도 겁나 많이 남았어요. 이게 어떡해. 이거는 에르고 바디에서 구입을 했고요. 또 우리네 삶의 무게가 어깨로 짊어짐으로써 저도 약간 승모근이 올라올 때가 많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다라라라라 하면서 마사지를 하는 건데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는 머리카락 무조건 묶고 해야겠다. 머리 다 뽑혀. 이게 맞나? 살이 너무 아픈데? 사용법을 좀 잘 숙지하고 다음에 애프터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아직 처음이라 잘 못 쓰는 걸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닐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뽐니한테 선물을 받은 제품이에요. 요즘에 이렇게 귀여운 실버백 백팩이 유행이잖아요. 이렇게 약간 복조리 스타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백팩이지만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도 멜 수 있잖아요. 간지작살 아니냐면서 너무너무 귀여워. 올 여름에 되게 잘 멜 것 같아요. 고마워, 뽐니야. <laughs> 자, 하나 더 갑니다. 냉장고 정리를 좀 깔끔히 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입한 대형 트레이예요. 이게 뭐냐면은 소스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걸 돌리면은 이렇게 돌아가요. 돌아가서 내가 원하는 소스를 이렇게 돌리면서 찾을 수 있는 그런 트레이예요. 자, 다음 제품 갈게요. 아, 이거는 제가 구입한 원피스인데요. 이제 곧 여름, 초여름이 좀 다가오기도 하고 봄이 좀 지나가면서 뭔가 곧 금방 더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울 준비하려고 구입을 했어요. 이건 제가 한번 입어보고 룩북으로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거는 친구가 저한테 선물을 해준 책인데요. 제가 요즘 책도 좀 틈틈이 읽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책을 선물을 해줬습니다. 또 우리 토끼씨, 네, 써니씨가 이렇게 선물을 해줬어요. 고마워요. 자, 다음 제품은요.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냉장고 트레이 사다가 같이 구입을 했어요. 제가 여러분 뭐 원래 막 모태 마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역시 인간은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느낀 게 제가 4월 되면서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생일이기도 했고 그냥 행복하게 많이 먹었어요. 그랬더니 웬걸 한 달 만에 3kg를 득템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관리하려고 여기에 이제 계란을 넣어서 계란이 또르륵 또르륵 하나씩 나오는 그런 트레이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두 개를 겹쳐 놓을 수도 있어서 아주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요거 갈게요. 뜯어 뜯어. 아, 이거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제품이에요. 요거는 친한 동생인 은별이라는 친구가 선물을 해줬고요. 고마워. I love you. <laughs> 향수 같은 거는 예전에 선물 추천으로도 여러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많이 드렸었는데 향수를 쓰다 보면은 원래 내 취향대로만 구입을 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선물을 받다 보면 또 막상 써보니까 좋은 제품들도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보라돌이들도 이런 향수 이렇게 생일 선물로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자잔! 그리고 요거는 제 고등학교 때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 또 제가 또 집에서는 이런 화려한 이런 것도 좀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쁘죠? 짠! 또 우리 같이 로브 입는 사이가 돼보는 거지. 어떤가요? 좀 느낌 있나요? 딱 이렇게 샤워를 하고 이것만 이렇게 싹. <laughs> 아주 좋네요. 고마워. 너무 고마워. 다음 갈게요. 이 제품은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짜자잔! 요거는 저희 PT쌤이 선물을 해주셨어요. 컴퓨터를 많이 하고 핸드폰 하다 보면은 점점 거북목으로 앞이 목이 좀 빠지면서 이 뒤에가 많이 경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선 마사지건 사고 싶었는데 우리 딱 PT쌤이 생일 선물로 선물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짠! 요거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저희 지금 담당자님께서 선물을 해주셨는데 하나는 가운이고 이렇게 요 하나는 잠옷으로 입을 수 있는 슬립입니다. 제가 잠옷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담당자님께서 딱 사주셨어요. 감사해요. 편지까지 최고. 자, 그리고 이 제품은 홀리카 홀리카에서 준비해주신 선물인데 막 뜯어봅니다. 우와, 이거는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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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하루 옷이랑 그리고 제 옷이랑 이렇게 세트예요. 와, 귀여워. 대박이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제가 요번에 한번 입혀보고 사진을 투척해볼게요. <laughs> 다음 선물 갈게요. 짠! 와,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요거는 라네즈에서 선물을 해주셨는데요. 선물은 자고로 막 뜯어야 복이 오나니. <laughs> 짜자자자짜! 오!
모자예요. 제가 모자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제 캡 모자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예쁜 컬러감의 블루 모자를 선물해 주셨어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혹시 라네즈가 약간 컬러감이 블루 네오 컬러여가지고 이런 컬러로 선물을 해주신 건가? 맞나요, 라네즈? <laughs> 잘 쓸게요. 자, 그리고 다음은 짠! 요거는요, 저희 회사에서 선물을 해주셨던 거예요. 어머, 나 앞에서는 선물이랑 내돈내산의 비율이 약간 2대 8이라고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3대 7인 것 같아요. 아닌가? 6대 4인가? <laughs> 와, 제가 이 마샬 스피커를 살까 말까 정말 정말 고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스피커를 딱 이렇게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저는 블랙 컬러보다 아이보리 컬러를 엄청 사고 싶었거든요. <gasps> 와, 미쳤어. 여러분, 때깔 미쳤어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회사에서 너무너무 좋은 선물을 또 해주셨어요. 제가 이걸로 음악 감상을 아주 땅땅땅땅땅 아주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다음 갈게요. 아, 이것도 여러분 뜯어야 됩니다. 요거 제가 구입했는데요. 제가 수건을 엄청 오래 써가지고 한번 바꿔야겠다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구입해봤는데 이 수건이 여러분 그렇게 좋대요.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딱 촉감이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세탁을 하고 나서도 이렇게 부드러움이 그냥 계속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한번 써보고 너무너무 좋으면 보라돌이들한테 삶의 질 향상템으로 또 추천을 해드릴게요. Oh my God! 아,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자, 이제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 쓰러져 가는 체력을 붙들고 끝까지 갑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속아서 좀 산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목이 안 좋다 보니까 이게 목이 허리까지 타고 오더라고요. 이렇게 아플 때 적외선을 사는 여자가 있다? It's me. <laughs> 안에를 좀 보여드려 볼게요. 와, 이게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 여러분. 이제 아픈 곳 있으면 이렇게 딱 쐬는 거죠. 이렇게 딱 적외선을 다다다다다다. 사다 사다 적외선까지 왔습니다. 이거를 근데 놓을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 자, 다음 갈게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지치지 마. 함께 하는 거야. <laughs> 요거는요, 모나 언니 남편, 그러니까 저한테는 형부입니다. 형부가 생일 선물로 선물을 해주신 전구인데 일광 전구거든요. 와우! 헉, 색깔이 여러분 미쳤어요. 그린 컬러인데 엄청 고급스러운 그린 컬러예요. 짜잔.
<laughs> 밑에 본체는 이렇게 금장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쓰는 제품인데 <gasps> 너무 예쁘죠? 자, 이제 다음 제품. 여러분 쉽지 않네요. 아직 정리할 것도 지금 여기 지금 난리 났거든요. 와우. 요거는 몽실 베개인데요. 제가 목이 안 좋아서인지 요거는 저랑 친한 브랜드 담당자님이 보내주셨어요. 원영님이 보내주셨는데 너무너무 잘 쓸게요. 최고. 와, 드디어 라스트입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뜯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약간 텐션이 좀 좋지 않나요? 쉽지 않네요. 이거 마지막 제품은 뭔지 한번 볼게요. 아, 이거는 여러분 아까랑 똑같은 제품이에요. 이거 제가 두 개 샀었나 봐요. <laughs> 제가 막 그렇게 막 이렇게 막 몇 개 산지 모르는 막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이거 아까 소개드렸던 립 아크릴 요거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총 두 개를 샀네요, 제가. 뭐 두 개 사면 뭐 더 좋죠. 뭐 아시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택배 언박싱, 와, 정말 많은 제품들 뜯어봤는데요. 제가 구매한 것부터 이제 지인분들이 선물해주신 생일 선물까지 같이 한번 뜯어봤습니다. 우리 보라돌이들 오늘 영상도 지치지 않고 재밌게 보셨죠? 제가 항상 뭔가 구입하는 제품들은 보라돌이들이랑 꿀템들 많이 나누려고 구입하는 제품들도 많거든요. 여러분들 네, 재밌게 대리 만족하셨나요? <laughs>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